야, 야! 응? 보 왜 혼자 있어? 보야. 왜 혼자 있었어? 응? <laughs> 웬일로 그렇대? 보우. 어? 웬일로 아빠를 반겨줘? 어, 웬일이여? 어? 웬일로 아빠를 반겨줘? 보우야. 웬일이래? 야, 어? 아무도 안 나오네. 참네. 야, 좀 심하지 않냐? 니네 다섯이나 되는데? 다 말하죠. 아, 섭이. 어? 아빠 왜 안 반겨줬어? 서운하게. 응? 굶고 싶어? 그래도 섭이는 왔네. 그래. 야, 오씨, 이거 굶고 싶어? 그래, 섭이는 먹자. 니네는 오늘 저녁 없을 줄 알아라. 그지? 왜, 왜, 왜? 왜, 왜, 왜? 왜 말대답을 해? 아, 섭이. 여기 아니고. 왜라니? 어? 응? 뭘 의액이야, 의액은. 밥 얘기하니까 이 눈치 보면서 비비는 거 이거 사람 말 알아듣는구나. 응? 서봐. 아섭이. <laughs> 엄마 없으니까 이쁜 짓을 하네. 한 번씩 엄마 없으라 그래야겠다, 그지? 야, 닌 절로 가 임마. 뭘 우악이야, 우악은. 난리야.
응? 깡이야, 아빠 나왔을 때 반겨주지도 않고. 어이구. 야, 야!